1967년 척박하고 가난했던 임실의 작은 마을에 푸른 눈의 신부가 뿌린 씨앗은 어느 한 목사를 통해 마을 청년들에게 깊은 뿌리를 내렸습니다.
임실 역전교회 사택도 없는데 그런 데로 보내 라고 와서 나는 이 후진 이것에서 어떻게 지낼까 했는데, 청년들하고 이야기를 좀 해보니까 청년들이 생각이 좀 달라요. 옛날에 이거 산중 꼴짝이잖아요. 버스 한 대가 겨우 지나가는 그런 자리인데, 그래서 어디서 뭐더냐 내가 물어봤어. 지신부한테 독서교육을 받는데야. 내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하, 그렇구나. 그래서 지신부님이 나한테 자꾸 쫓아오는 거야. 그 신용조합 하자고. 그런데 나는 못 온다고 했거든. 예, 못 온다고. 그러면서 요 임실역전 무담보로 담보했다가 밤에 기차 타고 서울 가버리면 어쩌냐. 그런 소리를 했어. 근데 그것이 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외국 신부님이 우리 민족을 믿고 신용조합 하자 하는데 나는 내 민족을 못 믿고 밥차 타고 도망간다. 그 말 한 것이 그렇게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가 결단을 내렸어요. 그래갖고 지신부님한테 와서 나 신용조합 하랍니다.
고리채를 끊어야 농촌이 살 수 있다는 믿음으로 시작된 신용협동조합 운동은 농촌의 경제적 자립을 돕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고 남을 돕는 일이 아닌 우리 자신을 돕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임실에 오면은 교회에서 종만 치면은 어느 때고, 아, 훌륭한 선생님 왔구나. 그리고 뭐 말 안 해도 다 와요. 그래서 고다니 니치, 그 주니치 같은 분이 와서 한국에 오기만 하면은 원경선 선생님이 꼭 모시고 임실에 와.
그들의 가르침과 노력은 수년에 걸쳐 울려 퍼지며 공동체라는 씨앗이 되어 마을 사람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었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함께였습니다. 1981년 손을 맞잡고 한 그루씩 옮겨 심은 느티나무 200여 그루는 마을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고 공동체의 싹을 틔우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 느티나무 가격이 그때 비쌌어요. 한참 붐이 일어날 때라. 그 묘목장을 알아야 묘목을 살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개발위원장이 이공희씨라는 분이 어떻게 아셨는가? 성수면에 계신 조남이씨라는 그 농장이 있어요.
이게 거기 가가지고 주당 1,600원 들라는 것을 우리가 캐오는 목적으로 해가지고 1,000원씩 해서 150주를 산 거예요. 그걸 운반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이제 주민들이 그때만 해도 뭐 차라는 트럭 한 대가 없었으니까 이제 경운기가 있었지요, 경운기. 그래서 경운기를 가지고 가서 주민들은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가고 하고 거기에서 캐다가 그 이튿날 전부 심었지요. 저희들도 지금 밑에 사람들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또래까지만 해도 옛날부터 이게 이런 전설로만 얘기를 들었지 과연 이 나무가 마을의 수호신인지 어쩐지는 저희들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저희들은 지금 믿고 있어요, 그렇게.
1983년 전라북도 복지농촌 시범마을로 선정되며 젖소 50마리가 들어왔고 임실군도 낙농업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주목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때 복지농촌 시범마을 하면서 그 마을에 그 잔돈도 모으고 이렇게 계란도 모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때 그 임실 신협이 있었어요. 신협에 돈도 갖다 그렇게 좀도리 매듭기 조금씩 해서 그런 작업도 많이 하고, 마을 청년들이 이제 그 공동체 저것을 자꾸 만들어 가면서 어른들을 설득하고 좀 합심이 상당히 그 젊은 사람들 열심히 해서 그렇게 출발을 했었어요. 그때는 참 살아있는 마을 같았어. 젊은 사람도 많고 뭐 의기양양하고 여하튼 마을에서 뭘 하자 이렇게 하면 그냥 일체 참 단결이 참 누가 봐도 잘 되었었죠.
주민들과 함께하는 공동체 활동을 통해 마을의 경제성장을 이끄는 것이 이들이 꿈꾸는 미래였습니다.
지역운동을 전개하신 그 지정한 신부님의 그 뜻을 받들어 심상문 목사님께 그것을 온몸으로 받으셨잖아요. 근데 그것을 받으신 심상문 목사님께서 우리한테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한테 그런 생각을 침투시킬 수 있을까? 마음의 어떤 확장에 대한 문제죠. 어떻게 마음을 열어놓고 같이 사는 문제를 어떻게 논할 수 있을까? 유무상통이라는 문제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실험이 시작된 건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우리 그러면 같이 살아봅시다.
걸 제가 이제 좀 같이 서로 의기투합을 해서 그렇게 시작된 것이죠. 미쳤죠, 뭐. 남이 안 살아본 사람을 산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었으니까.
친환경 농업과 공동체 생활을 추구하는 마을 청년들을 중심으로 결성된 생활공동체 예가온을 시작으로 바른농사 실천 농민회, 전북살림 등 다양한 공동체 활동은 도전과 시행착오를 거듭했습니다.
이 마을에 저랑 나이가 같은 그 또래의 30대의 청년들이 그런 모임을 하고 또 유기농 농사를 짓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것을 이제 판로가 문제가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판로를 좀 도와줄 수 있겠나. 내가 이 마을의 주민은 아니지만 장래 주민으로서 이 일에 도움이 되면 하는 그거로 소비자들을 이렇게 끌어오는 그런 일을 좀 했으면 어떤가 하는 생각을 했던 거였어요. 근데 이제 의사 노릇을 해 나가면서 그것을 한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었고, 또 한살림하고 달리 탄탄한 조직도 기반이 없었고, 또 너무 크게 전북 살림 이런 식으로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뭐 임실 살림 정도, 뭐 그 정도 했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계속되는 실수에도 마을을 떠나지 않으며 정면 돌파를 선택하였고 함께 이겨내고 함께 일어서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공동체라는 가치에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상철 씨가 다시 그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 갔다가 한 1년인가 살다가 다시 들어와서 이 농촌에 들어온 이유가 농사를 다시 져보겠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제가 졌던 논 서마지기로 우선 네가 이놈으로 친환경 농업 해봐라 하면서 주고 거기서 이제 자기 농사를 짓게 되면서 이제 우리 마을에 정착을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상철 씨는 뭐 여기에 살면서 이제 그 또 교회에 같이 전부 다 저희들이 교회 역전 제일교회 그룹들이었기 때문에 같은 청년회 활동들 하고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청년 그 상철 씨하고 이제 그 이 친환경 농업부터 시작해서 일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태어져서 또 숯골 유가공 공장까지 이루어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 마을에 큰 영향을 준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정환 신부가 뿌린 씨앗은 준비된 기회로 피어났습니다. 김상철 씨의 스위스 낙농연수와 유가공 전문학교, 두 차례의 교육을 통해 마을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관심은 오로지 치즈였어요. 그에 대한 것은 뭐냐면 오로지 저는 1년 동안 배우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다른 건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 나면 주어지는 게 이웃집 농장 구경하는 거, 그리고 치즈 공장 구경하는 거, 그 다음에 치즈 공장의 대표자들이 있으면 대화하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점차 깊어지니까 어떻게 하면 한국도 이렇게 갈 수 있을 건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 이런 시간들이 참 많이 있어서 너무 좋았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돌아와서 이제 계속 집에서 또 예전처럼 만들어 보면서 이제 스위스하고 우리하고의 다른 점이 뭘까에 대한 깊은 고민들이 참 많았었어요. 그 대표적인 게 뭐였냐면, 스위스는 치즈 만드는 공장만 하더라도 1300개 이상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 1300개의 그 공장 대비 우리나라는 손꼽을 정도잖아요. 아, 이것이 우리나라 농업이 잘 살 수 있는 구조가 안 되는구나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산만 해서는 답은 없다. 내가 생산한 걸 조금 생산하더라도 내가 생산하고 만들고 내 소비자를 직접 만드는 것이야말로 내 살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배운 것 같아요. 스위스에서. 그러니까 그것을 하기 위해서 이제 스위스를 다시 갔고, 또 갔다 와서 이제 스스로 이제 만들어 보면서 특히 이제 벽에 부딪힌 게 좀 많았었죠. 이 유가공 사업을 한국에서 추진하는데. 그런데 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길은 참 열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행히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유가공 사업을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그 과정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현재 2000년 2월 21일 날 처음으로 한국에서 가장 작은 가내 수공업 치즈 공장을 만들었던 거죠.
마침내 2000년 한스 유가공 연구소를 설립하였고 대한민국 최초 목장형 유가공 공장의 첫 발을 뗀 순간이었습니다. 이는 한국 낙농업의 혁신의 시작이었습니다. 2002년 한국 최초의 모짜렐라 치즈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였고 임실의 작은 마을에는 사람들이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진심은 품질력과 신뢰가 되었고 임실 치즈마을 성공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2003년 녹색 농촌 체험마을을 비롯한 다양한 사업들과 함께 시너지를 만들며 한층 더 성장해 나아갔습니다.
심사원들이 왔을 때 우리 동네는 아무 보잘것도 없는데 뭐 갖고 흘러가냐고 해서 우리는 사람으로 승부를 걸었다. 김상철 씨가 그거 했을 때 조그마한 입에 해놨는데 여기서 도대체 사람만 많다고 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냐. 근데 젊은 사람이 사람이 많은 사람 보고 이 꽃부당 사람이 좁은 것을 우리는 하겠다. 그런 게 이제 저 올라가서 본 게, 아, 그 동네는 하려고 노력을 한다. 그래서 하려고 하는데 줘야지. 그 사람 뭐만 구경거리만 있고 뭐 좋다고 그래서 안 하려고 하는데 줘봤자 안 된다고 해갖고 거기서 도에서 무조건 이 치즈마을을 알아준 것 같아요. 뭐 그 주문 또 잘했고요. 아니, 근데 그 사람들 심사원들을 했을 때, 전라북도 다 가봐도 이런 동네는 없다 이거예요. 아무 보잘것도 없네. 사람은 많다 이 말이죠. 이게 말도 잘하고. 그러니까, 아이, 그래서 좀 사람을 보고 그것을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교육은 많이 사람들을 데리고 다녔거든요. 딴 데는 봤다가 다 도망갔어요. 근데 우리는 절대 그 왜 도망가냐? 우리가 배우러 왔지 뭐 들어왔냐? 그래서 끝까지 한 게 교수님이 하는 말씀이 당신들 왜 안 가냐고. 아, 우리가 배우러 왔는데 뭐 때문에 가냐고. 그런 게 그 양반이 지금부터 교육이 아니라 토론하고 재밌게 하자고 해서 마지막까지 좀 교육을 받고 그러고 다녔습니다.
생활이 아름다워지면 사회는 나아진다는 일념과 마을의 활성화에 기여할 목적으로 김상철 씨는 치즈 체험 사업을 마을에 무상 양도하였습니다. 그렇게 치즈 체험 프로그램은 마을의 공동사업이 되었습니다.
일단 제가 제안을 했어요. 왜냐하면 일단 상철 씨하고의 관계도 있고, 특히 이제 숯불에서 그 홍보적 기능 이걸로 운영하는 걸 가만히 옆에서 지켜보니까 자기 제품을 다 좋다고 각자가 하잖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홍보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상철 씨한테 제안을 했죠. 숯골은 치즈마을 덕분에 같이 먹고 살고, 반대로 마을은 숯골 덕분에 마을이 행복하다. 좀 그렇게 우리가 컨셉을 갖고 이 얘기를 좀 하면 어떻겠냐, 운영을. 그래서 이제 제가 제안을 했더니 흔쾌히 승낙을 해서 2007년 10월 1일자로 마을로 무상 양도를 우리 김상철 씨가 확정을 해줬어요. 대단한 일이죠. 굉장히 수입되는, 굉장한 수입이 보장되는 사업권을 마을에다가 양도를 해주었습니다. 체험이 단순히 내가 생산한 물건을 이렇게 홍보해 주는 게 아니라 마을 사람들의 삶이 이제 그 안에 묻어 들어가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소위 뭐 하려고 체험하냐 하는 거에서 좀 나름대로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한 그 체험은, 즉 치즈뿐만 아니라 농촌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체험은 우리 마을 사람들의 삶과 그 다음에 우리 마을만이 갖고 있는 농촌 자원을 통해서 도시민들과 함께 자연의 순리를 경험하는 학습 활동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려놓고 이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체험 진행하자 했더니 훨씬 효과가 더 좋은 것 같고, 그래서 결국 전국 최고의 아마 체험 휴양마을로 거듭날 수 있는 계기를 우리 특히 김상철 씨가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우리 마을 사람들의 인적 역량, 그 결과가 그런 하나의 화려함으로 나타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짜렐라 치즈 체험의 인기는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매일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매년 방문객은 늘어 2012년에는 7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성공에 힘입어 고객들의 니즈에 맞출 수 있도록 우리만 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보였습니다. 경운기 체험부터 피자 만들기, 젖소 먹이주기까지 이어졌고 많은 사람들의 큰 사랑을 받으며 농촌 체험마을 관광지로 거듭났습니다.
마을에 사람이 진짜 바글바글했죠. 차도 그렇고요. 차도 이제 단체로 많이 오면 큰 버스가 한 번 이동을 할 때 뭐 4대, 5대 한 팀이 오면, 근데 저희가 이제 체험을 하루에 3번 진행을 합니다. 세 파트로 나눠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앞에 차가 뭐 3대, 4대 막 이렇게 와서 와 있는데 뒤에 타임에 또 단체가 또 오면 이제 주차장에도 차가 많은데 거기 안에 내리는 사람들이 이제 이동은 하는데 또 타임이 또 교차가 되면서 타고 내리고 하는 시점에 사람 반 진짜 누가 어디로 가는 체험객이고 이제 혼선이 올 정도로 그렇게 사람이 이렇게 마을 안에 가득 차 있을 정도로 좀 어수선하면서 좀 바글바글했죠. 네. 모두 다 나와서 이게 마을에서 체험을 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 있는데, 어르신분들은 담당했던 게 이제 경운기 타기 체험을 진행을 했으니까 마을에서 경운기 운행하실 수 있는 분들이 다 나와 있어야 되고, 그분들이 이제 진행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직원들은 관리해야 되니까 다 나와 있고, 그리고 마을에 사신 분들 중에 젊은 층 분들이 체험을 주로 담당을 하셨으니까 그분들은 이제 각 체험장에 분산이 되어 있고, 그래서 마을에서 활동을 거의 하신 분들이 다 밖에 나와가지고 다 움직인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그 많은 인원을 다 감당하기 위해서 뭐 식사도 거르고 그 이제 마을에 와가지고 나갈 시간대까지 이제 관리를 해야 되니까 정신이 없었죠. 끝나고 나면 뭐 진짜 진이 빠져가지고 아 힘들다. <laughs> 입에서 맨날 그렇게 아 힘들어. <laughs> 힘들게 보냈다. 그렇게 하루를 마무리했죠. 뭐.
그러나 2011년 말 임실치즈 테마파크가 문을 열었고 사람들의 발길은 테마파크로 몰렸습니다. 자연스럽게 마을을 찾는 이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회복 탄력성이 높은 마을 사람들은 현실에 좌절하기보다는 마을의 방향을 재정립하고 한 단계 도약할 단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마을이 번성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 속에서 공감과 소통이 없는 번성은 또 하나의 외로움과 고독으로 가기 때문에 후의 성장을 통해서 인간의 삶이 만족스럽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공공의 이익을 향해서 우리가 한 발 내디딜 때, 구성원 하나하나가 내디딜 때, 그 속에서 저는 행복의 충족도가 높아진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희 중문마을에 살면서 풍물, 또 유랑극단, 사시사철 그 세시풍속에 맞게 어울려져 놀았던 전통적인 그런 삶의 문화 방식 있지 않습니까? 그 속에서 저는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때 2009년, 10년, 11년 요 와중에 에너지 자립마을 살면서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이 좋았고, 동네 어르신들도 그때 80 되신 어르신도 그러더라고요. 그때가 가장 자기 인생에서 행복했다고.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지금 그런 문화들이 많이 없어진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문화 복지 공동체를 좀 복원해내는 것들이 지금 시대에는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마음이 아팠죠. 좋은 콘텐츠를 큰 재정을 들여서 군에서 직접 운영을 해버리니까 저희 마을은 자연적으로 소멸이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일단 눈으로 보이는 게 매출 하락이죠. 그러다 보니 운영이 힘들었었고, 운영이 힘드니까 저희는 뭔가를 돌파구를 계속 찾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마을의 꿈인 그 지정한 공동체 학교 설립, 그 사업 안에 크게는 하드웨어 부분이 지정한 공동체 학교 설립을 위한 준비, 그 다음에 그 교육생들 체류하는 숙소 건축, 그 다음에 이제 푸드트럭 제작해서 숙성치즈 홍보 목적으로 이 크게는 세 가지 사업을 했습니다.
누구 단 한 명이 아닌 우리 모두의 힘으로 이뤄온 임실 치즈마을은 숱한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2014년 6차 산업화 지구로 선정되었고 두 차례의 대통령상을 수상하며 공동의 노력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임실치즈마을은 농촌 관광의 선구적인 아이콘이 되었고 전국적으로 체험 마을들이 생겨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임실 치즈마을은 지금까지 퇴적된 것들을 담담히 바라봄으로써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고 재도약을 위한 가치와 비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안에 작은 야망이 있어서 <laughs> 제가 이 세대를 물려받는 입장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치즈마을 활성화랑 관련된 이야기인데 좀 더 다양한 체험, 좀 더 오감을 만족시킬 수 있는 체험을 더 개발을 해서 치즈마을 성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에 좀 이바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우리 치즈마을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이 체험 사업을 계속 할 거냐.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체험은 이미 전국에 퍼져 있고 우리가 그것만으로 어떻게 이 치즈마을을 부흥시킬 수는 없겠다. 근데 그러면은 치즈라고 하는 하나의 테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였냐, 공동체라고 하는 사람들의 어떤 감성을 만족시켜주는 그런 요소가 있었다라는 거죠, 분명히. 그래서 뭐 깔끔하고 좋은 이미지 찾고 싶은 사람은 다른 데로 가겠죠. 그렇지만은 분명히 농촌다움, 농촌의 정서 이런 거를 느끼고 싶은 사람들은 치즈마을로 오게 되어 있다. 그래서 치즈마을의 장점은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그거라고 생각해요. 공동체를 어떻게 발현시킬 것인가, 어떻게 공동체적으로 우리가 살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었기 때문에 치즈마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은 치즈마을의 강점인 공동체 정신을 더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공동체 학교를 설립해보자라고 제안을 했던 거죠. 우리가 이제 열매를 맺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열매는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경제적 열매, 그다음에 인문학적 열매. 그래서 경제적 열매는 돈 많이 벌었으니까 어떻게든 열매를 맺었다고 보고, 두 번째, 우리 사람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사람이 아직 여물지 못했다. 그러면은 사람이 열매가 되면, 열매는 다시 말하면 씨앗이에요. 여물어야 씨앗이 되는 거예요. 다음 세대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멈출 수밖에 없거든요. 씨앗이 여물지 않으면. 그래서 사람을 여물게 만들고 싶다. 그런 희망이 있습니다.
이것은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열정과 끈기, 그리고 치열한 도전 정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너무 당연하기에 잊기 쉬운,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은 바로 공동체라는 씨앗 하나로부터 시작됐습니다.
Open up my heart and you'll find love.